내 마음은 만능도화지. 내 마음은 만능 도화지입니다. 내 마음엔 무엇이든 그릴 수 있습니다. 내 마음엔 잘못 그렸다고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. 잘못 그리면 어쩌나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. 지워지지 않으면 어쩌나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. 내 마음이 더러워지면 어쩌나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. 내 마음엔 언제나 그냥 그 위에 새로 그리기만 하면 됩니다. 이미 그린 그림은 그냥 내 마음에서 흘려보내기만 하면 됩니다. 내 마음은 무한 가능성의 도화지입니다. 무엇이든 그릴 수 있고 얼마든지 그릴 수 있는 무한 가능성의 여백이 있습니다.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, 들리는 것과 들리지 않는 것, 냄새 맡을 수 있는 것과 냄새 맡을 수 없는 것, 맛볼 수 있는 것과 맛볼 수 없는 것, 느낄 수 있는 것과 느낄 수 없는 것, 인식할 수 있는 것과 인식할 수 없는 것까지 무엇이든 모두 다 그릴 수 있습니다. 내 마음의 도화지는 언제나 티 없이 맑고 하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리 검은 물감을 써도, 아무리 거친 연필을 사용해도, 아무리 반복해서 여러 번 사용해도, 나쁜 그림을 그려도, 슬픈 그림을 그려도, 더러운 그림을 그려도, 아픈 그림을 그려도 내 마음의 도화지는 그 위에 무엇을 그려도 아무리 그려도 언제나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내 마음의 도화지도 좋아하는 그림이 있습니다. 사랑의 그림, 감사의 그림이 그려지면 내 마음의 도화지는 그 위에 밝은 빛을 더하여 내 그림 위에 무지개를 띄워줍니다. 내 마음은 도화지의 얼굴을 한 신의 얼굴입니다.
사람들은 자신의 도화지는 깨끗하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깨끗하게 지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자기 마음의 도화지 위에 깨끗하지 못하다는 그림을 그려놓고 그 그림을 지우려고 애쓰고 있고 어떻게 지워야 하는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 당신이 쓰는 그 도화지는 만능이어서 지우려 할 필요가 없다고, 그냥 새 그림을 그 위에 그리기만 하라고, 그리고 싶은 것은 얼마든지 그냥 그리기만 하라고 아무리 말해도 못 알아듣습니다. 세상에는 그런 도화지가 없다고, 세상에는 그런 도화지가 어디 있냐고 사람들은 자기가 본 것만 가지고 이야기합니다. 자기가 모르는 것, 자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것, 그것이 사람들이 가진 병 중에 가장 큰 병입니다.